네, 안녕하세요. 월투가의 이정엽입니다. 제가 그저께 미국 대선 관련돼서 영상을 하나 올렸었는데, 그리고 이제 어제 대선 날이었잖아요. 그래서 저녁부터 개표가 시작돼서 재밌게 보다가 늦게 잤었거든요. 근데 오늘 일어나 보니까 결과가 더 재밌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하루 종일 일하면서 옆에 뉴스는 켜놓고 그렇게 하루를 보내고 있었는데, 오늘 또 주식이 너무 많이 올랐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보시는 분들은 주식이 많이 올라서 좋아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같이 주식을 일로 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마켓이 떨어져야지 살 수 있는 게 더 많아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이 너무 많이 올라버려가지고 그냥 지켜보는 그런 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대선 결과에 대해서 그리고 앞으로 일어날 수 있는 변수에 대해서 궁금하실까봐 간단하게 제가 아는 선에서 설명을 드리려고 영상을 켜게 됐어요. 지금 바이든의 당선은 굉장히 유력해졌습니다. 그리고 이유는 뭐냐면은 미국 선거 방식이 굉장히 독특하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따로 유튜브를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오백삼십팔 표가 있어요. 그 중에서 과반수인 이백칠십 표를 얻는 후보가 대통령이 당선이 되는 건데, 지금 바이든이 딱 이백칠십 표로 당선이 될 것 같아요. 현재 이 electoral vote의 수는 이백사십팔 개고요. 트럼프는 이백십사 개인데 지금 나머지 여섯 개의 주가 있어요. 네바다하고 미시간주는 바이든이 이길 걸로 확실시 되거든요. 그래서 이백사십팔하고 여섯 개, 열여섯 개를 다 더해버리면 이백칠십이 나와요. 그래서 이 나머지 네 개의 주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던 간에 트럼프는 이백칠십 개를 못 얻기 때문에 바이든이 당선이 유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여기 구글에서 election results를 검색을 하시면 지도가 나와요. 각 주마다 누가 이겼는지, 그리고 지금 개표율은 어떻게 되는지, 각 후보가 몇 표를 얻었는지가 다 나오는데, 파란색은 바이든이 이긴 주고요. 빨간색은 트럼프가 이긴 주예요. 연하게 돼 있는 건 지금 개표를 아직 하고 있는 데인데, 지금 조지아, 노스캐롤라이나, 펜실베니아는, 그리고 알래스카도 있네요. 아직 개표 중이지만 트럼프가 앞서고 있고, 그래서 약간 연한 빨간색이고, 그리고 네바다, 미시간주는 지금 파란색인 이유가 아직 개표는 다 안 끝났지만 바이든이 앞서고 있다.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웹사이트 들어가셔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어제 밤까지만 해도 여기 미시간주하고 위스콘신은 빨간색이었어요. 근데 새벽 사이에 완전 바뀐 거죠. 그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우편 투표가 있잖아요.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우편 투표 비율이 굉장히 많아졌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편 투표를 이제 개표를 하기 시작하자마자 바이든 쪽 표가 굉장히 많아진 거죠. 그리고 그 이유는 뭐냐면은 아시는 분들 다 아실 거예요. 트럼프 같은 경우는 마스크도 잘 안 끼고 결국 본인도 코로나가 걸렸잖아요. 그래서 트럼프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투표를 할 때도 직접 가서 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반면에 바이든은 굉장히 조심하자는 주의고, 바이든을 지지하는 사람들도 조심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직접 안 하고 우편 투표를 통해서 투표를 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편 투표에 개표를 하자마자 결과가 많이 뒤집히게 된 거죠. 그래서 위스콘신, 미시간은 원래 차이가 별로 없었는데 오히려 뒤집어졌고요. 펜실베니아 같은 경우도 격차가 많이 났었는데 지금 계속 줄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바이든이 당선이 유력하고요. 그리고 어제 선거날 밤 늦게 트럼프가 연설을 했는데 거기서 본인이 승리를 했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We will win this, and we, as far as I'm concerned, we already have won it. Frankly, we did win this election. We did win this election.
그 결과적으로 굉장히 경솔했던 발언이었죠. 그 연설에서 지게 될 경우 결과를 불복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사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미 트럼프는 그럴 계획을 가지고 있었고요. 오늘 결과가 뒤집어지다 보니까 트럼프가 또 하는 말이 펜실베니아 주하고 미시간은 지금 개표를 중단해야 된다라고 소송을 걸었고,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 캠페인이 개표 과정을 좀 더 자세히 투명하게 볼 수 있게 해야 된다. 그리고 부정선거가 있을 수 있다.
We want all voting to stop. We don't want them to find any ballots at four o'clock in the morning and add them to the list.
이런 이유로 지금 개표를 중단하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사실 이게 좀 억지스러울 수 있는 게 아무런 그러한 이유가 없고 사실 바이든 쪽도 똑같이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어찌됐건 트럼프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 또 위스콘신주, 아까 말씀드렸듯이 좀 차이가 많이 안 나는 주는 재검표를 하자. 위스콘신주 같은 경우는요, 여기 보시면은 표 차이가 이만 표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래서 굉장히 타이트했던 주기 때문에 트럼프가 재검표를 하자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는 과연 재검표가 가능한가인데, 일단 합법적으로는 가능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천 년도에 부시하고 앨고어가 대선을 했을 때도 재검표가 이루어졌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재밌는 얘기여가지고 들어보시면 여러분만의 의견이 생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전에 일단 이천십육 년도 지난 대선이었죠. 그때는 트럼프하고 힐러리 클린턴이 맞붙었었는데 그 당시에 투표 차이는 굉장히 컸었어요. 트럼프는 삼백육 표를 가져갔었고 클린턴은 이백삼십이 표를 가져갔었는데 그 당시의 맵을 또 살펴볼게요. 이게 그때 당시의 맵인데 이 당시에는 위스콘신하고 미시간이 트럼프가 이겼었어요. 보통 보시면은 파란색은 보통 계속 파랗고요. 빨간색은 계속 빨간데 대선마다 바뀌는 주들이 있어요. 그거를 swing state라고 부르고 그 중에 하나가 위스콘신, 미시간이었어요. 위스콘신을 보면은 그 당시에도 표 차이가 굉장히 많이 안 났었어요. 이때도 한 이만 이천 표 정도 차이가 났었고 미시간 같은 경우는 차이가 더 안 났었어요. 만 표 정도. 그래서 사실 이때도 클린턴이 재검표를 신청할 수 있었지만 현실적으로 격차가 너무 많이 났기 때문에 이 두 주를 뒤집는다고 하더라도 클린턴이 이길 수는 없었기 때문에 클린턴은 불복을 안 하고 받아들였었죠. 트럼프는 지금 그러지 않고 있고요. 그럼 이번에 이천 년도 미국 대선을 살펴보면은 그 당시에는 조지 더블유 부시하고 앨 고어가 맞붙었었는데 보시다시피 표 차이가 정말 많이 안 났었어요. 부시가 결국 당선이 됐는데 이백칠십일 표로 당선이 됐고, 그런데 이때 되게 스토리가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이게 그 당시의 맵인데 플로리다를 이기는 주가 당선이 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이천 년도에는 Election Day가 십일월 칠일이었는데 그날 저녁 여덟 시에 플로리다 출구조사를 해보니까 앨 고어가 이긴 걸로 예측이 된 거죠. 그래가지고 뉴스에서 앨 고어가 이겼다라고 보도를 했는데 두 시간 후에 밤 열 시에 실제로 개표를 하다 보니까 부시가 앞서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미디어들이 이제 예측을 바꿨죠. undecided로. 그런데 네 시간 반 후에 새벽 두 시 반에 이제 개표가 팔십오 퍼센트가 완료가 됐는데 보니까 부시가 무려 십만 표를 앞서고 있었어요. 굉장히 큰 숫자잖아요. 그래서 이제 부시가 당선이 되었다라고 보도를 했는데 여기서 문제가 뭐였냐면요.
아직 개표가 되지 않은 나머지 십오 퍼센트 중에서 민주당 쪽 지지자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두 시간 후에 새벽 네 시 반에 개표를 다 마쳤을 때 보니까 두 후보의 차이가 이천 표밖에 차이가 안 났었어요. 이 정도로 차이가 적으면은 합법적으로 다음날 재검표를 할 수 있는데 재검표를 해보니까 상황이 더 안 좋아졌죠. 두 후보의 격차가 삼백 표로 줄었어요. 삼백 표로 인해서 한 나라의 대통령이 왔다 갔다 하는 건 너무 억울하고 좀 그렇잖아요. 사실 이날 밤에 개인적으로 부시한테 연락을 해서 축하한다 이렇게 말을 했었는데 이제 결과가 이렇게 되고 나니까 불복을 하고 나서 이제 좀 지저분해졌죠. 결과적으로는 십이월 십이일이 돼서야 이제 슈프림 코트에서 부시가 이겼다라고 결정을 해줘서 이게 마무리가 됐었는데 과연 이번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위스콘신 같은 경우는 트럼프가 이만 표 정도로 뒤지고 있는데 이천 표도 아니고 이만 표면은 굉장히 큰 숫자잖아요. 그래서 과연 재검표를 하는 게 맞는 건지, 그리고 한다고 하더라도 결과가 달라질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게 트럼프가 아마 원하는 것 같아서 앞으로 며칠 동안 한번 지켜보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하고 좋아요 지금 눌러주시면 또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